네, 안녕하세요. 중고차팩토리 김부장입니다. 자, 오늘은 기아의 K7 프리미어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하이브리드 시그니처 2020년 9월 달에 등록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2020년 9월달, 2020년이니까 올해 그 warranty가 깨졌네. 2020년이라 21년이었으면은 딱 warranty가 있을 텐데요. 아쉽습니다만 깨졌습니다. 그 계기판 주행거리는 약 12만 킬로로 주행한 우리 시그니처 모델이고요. 자, 시그니처 모델 K7 지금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색상은 저희가 다크 그레이 컬러로 한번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시그니처라서 가장 높은 최상위 등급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상품화 전후로 해서 지금 차량을 저희가 이제 광고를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외관 쭉 보시면 지금 차가 들어오자마자 판금이나 이런 거 할 데가 하나도 없을 정도로 괜찮습니다. 그래서 뒤쪽에 후면부로 한번 오시게 되면 에코 하이브리드, 그리고 이렇게 누르게 되면 전동 트렁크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안쪽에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전기 모터가, 그리고 이쪽에서는 메인 배터리가 이렇게 들어가 있다라고. 그러니까 하이브리드는 전기 모터, 전기 배터리가 따로 존재를 하고, 그리고 어차피 가솔린 모델이기 때문에 가솔린 전용했을 때의 배터리, 우리 자동차 배터리 있잖아요. 그게 여기 쪽에 들어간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뭐 아니냐, 뭐 다를까, 뭐 저렇게 항상 예, 아시죠? 저는 이거를 좋아해요. <laughs> 밝은 색상의 컬러 실내 인테리어를 좋아합니다. 시그니처 등급으로 해서 새들 브라운이 들어가 있고요. 우드는 시그니처에서 가장 최상위 천연 우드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블랙 하이 글로시, 그 다음에 메모리 2단, 그리고 전동적 사이드미러, 도어 락 버튼, 윈도우는 아마 그 전에 노블레스 프레스티지 여기까지만 있을 거예요. 오토가. 얘는 전좌석이 원터치 타입으로 한 번만 누르면 이렇게 열리게끔 원터치 타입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또 이런 것들도 들어가 있어요. 이게 앞자리에 보게 되면 여기 앞쪽에 이렇게 무릎, 그리고 이 쿠션도 왼쪽 이 두 개만 방향이 아니라 위아래로 이렇게 해서 허리 받침을 이렇게 할 수 있게끔, 그리고 이쪽 안쪽은 이렇게 나파 가죽은 이렇게 퀼팅으로 들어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박음질이 다 들어가죠. 그 다음에 전동 핸들은 이쪽으로, 그리고 차선 이탈 후측방과 이 기능들은 이쪽으로, 그리고 조명 버튼은 이쪽으로 들어갑니다. 사실 생각해보니까 제가 늘 언제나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건 약간 물리적인 버튼들만 좀 많이 말씀을 좀 드리는 것 같아요. 이게 왜냐면 이 K7의 어떤 여러 가지 이제 바뀐 점들, 그리고 여러 가지 부분들에 대한 특징들도 좀 설명해 드리면 좋은데, 그건 제가 나중에 따로 한번 날 잡고서 너무 장황하게 길어지니까 뭐 어떻게 뭐 변천사 뭐 이런 것들도 한번 나중에 한번 얘기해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K7 이렇게 앞쪽에는 그릴이 조금 더 커지면서, 이렇게 그릴이 커지면서 이쪽 안쪽으로는 이제 안으로 4개가 들어갈 수 있는 구멍, 그리고 이쪽 안쪽으로 에어덕트도, 그리고 옆으로 돌면 요 에어 커튼도 이렇게 들어가서 최대한 빠르고 좀 스피드하게 조금 더 입체적으로 이렇게 디자인들이 변형이 됐다. 그전에는 Z 그릴, Z라고 해서 이런 식으로 들어갔었잖아요. 이게 밑으로는 이렇게 아래쪽으로 하단으로 배치가 되고, 램프는 이렇게 디자인 모양이 하나, 둘, 셋, 네 개로 이렇게 이쁘게 좀 디자인 변경이 들어가고, 이렇게 좀 조금 더 이렇게 볼록하게 이런 디자인들도 좀 신경 썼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타이어 잔여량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절반 정도 가까이 남아 있고요. 18인치 뒤쪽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18인치 휠과 <clears throat> 타이어, 금호 타이어네요. 마제스티. 그 다음에 뒤쪽으로 봤을 때에는 뒤쪽에 이렇게 수동 커튼과 열선. 어이구, 이거 세차를 안 해도 될 정도로 안에는 정말 깨끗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안쪽 내렸을 때는 이제 armrest, 그리고 이제 충전 포트, 원래는 예전에 여기는 그냥 12V 요거 잭으로 이렇게 할 수 있게끔 하나만 이렇게 있었다면, 지금은 이제 K7 프리미어에서는 이렇게 두 개가 이쪽으로, 그리고 에어 벤트가 이쪽으로 들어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실내 한번 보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네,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실내 들어오면 이제 시그니처는 위쪽에 보시면 이제 일반이 아니라 이렇게 고급 스웨이드 재질이 이쪽 A pillar, B pillar, C pillar 라인으로, A pillar, B pillar, C pillar 라인 쪽으로 다 고급 스웨이드 가죽이 들어가고요. 스웨이드 가죽, 스웨이드 재질이 들어가죠. 그 다음에 이쪽에서는 실내등은 주황등이 아니라 백색등으로, 유보 패키지, 그 다음에 유보는 이제 원격 시동입니다. 나중에 가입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쪽에서는 하이패스 룸미러, 이쪽에서는 정품 멀티미디어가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서는 이제 프로토 에어컨 시스템과 이쪽에서는 무선 충전 패드, 이게 보니까 키는 일반 키 하나, 광조네. 그 다음에 이렇게 비상키, 여기는 키 하나 따로 있는데, 여기서 나중에 그거 아직 이거 빼지 않으신 것 같은데, 이게 매뉴얼 한번 참조하셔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에서는 열선 통풍, EPB, 그리고 전동 커튼 한번 볼까요? 전동 커튼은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전동 커튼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서는 이제 네, 안전장치들이 계속 작동을 하네요. 그 다음에 드라이 모드, 그 다음에 열선 통풍 기능, 그리고 히팅 핸들, 이쪽에서는 짠, 이쪽에서는 이렇게 수납 공간 이렇게 들어갑니다. 키로수는 약 12만 킬로 정도 주행한 모델이고요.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로 누르시게 되면, 그래서 컴포트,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누르게 되면 스포츠 모드로 이렇게 변경이 가능하고요. 이쪽에서 보게 되면은 이제 smart cruise control, 이제 핸들 조향 보조 어시스트 프로그램과 이쪽에서는 핸즈프리 기능, 그리고 이쪽에서는 뒤에 paddle shift auto light 기능이 들어갑니다. 자, 전동인도는 아까 말씀드렸고요. 네, 여기까지 제가 이제 차량에 대한 부분들은 기본적인 걸 말씀을 좀 드렸는데요. 요거 저희가 하이브리드 차량 가격은 1,888 만원, 1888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888로 저희가 한번 진행을 해볼 거고요. 지금 카메라는 교체를 한번 해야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그건 따로 저희 담당자분과 얘기하시면 좋을 것 같고, 요거 아마 일반 K7 프리미어도 한 1000 중후반 정도 하기 때문에 시그니처에서 하이브리드가 탑재되어 있는 매물 중에서 제 개인적인 생각에서는 가장 저렴하고 가장 싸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여러분들께서 오셔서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상품화 비용은 제가 아까 생각할 때는 그냥 광택 정도만 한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뒤에도 다 보시면 엄청 깨끗하거든요. 실내도 지금 이 정도면은 한번 그냥 간단하게만 닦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굳이 막 크게 안 하셔도 되니까. 근데 어쨌든 광택은 한번 하시면 좋으니까요. 그래서 광택비만 별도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그러니까 1888 그래서 광택비가 한 12만 원 정도 나오겠죠? 그러니까 그러면 네, 아무튼 네, 그거 이제 카메라 교체 비용만 따로 여러분들께서 이제 알아보시고, 뭐 4채널로 하실지 아니면 뭐 다른 sky view를 가실지 모션 카메라 하실지 그건 여러분들께서 편안하게 잘 선택하셔서 뭐 정품 뭐 아니면 뭐 기타 사제 여러 가지 부분들 생각해 보신 다음에 결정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다음번에도 괜찮은 차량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